다 했기 때문에. 아, 망했다. 질렀다. 그러면은 모컴을 쑤셔 넣을 기회가 찾아왔다는 거죠. 장풍 막아주고 올려주고. 와, 불러? 안돼! 장풍? 태클 장풍. 와, 저게 안 맞아? 와. 네. 자, 어떻게 상대를 해주실까? 견제. 레드. 아, 안 맞네요? 견제? 레드킥. 나이스! 받아 먹어야지, 이런거. 아니면 손해야. 일로와, 이 새끼야. 강손? 아, 아파요. 견제. 어! 너 지르기로 망했다. 그지? 죽진 않는데 지가 거의 게임을 터뜨렸죠. 쿄로킹 되게 어렵거든요. 특히나 얘가 잘해가지고. 쿨러 태클 쿨러주고요. 레드킥. 아야. 쿨러주고요. 야, 얘 존나 잘한다. 질러! 어, 망했다. 빈틈이 없는데요? 빈틈을 그럼 만들어야 돼. 불러? 이거 어때? 이거 어때? 나이스! 겨우 이겼다. 황물기. 칼대공이 안됐네? 큐가 좀 분발해줘야 네미스도 힘을 내지. 그죠? 올려주고요. 일단 빨피 상대방. 어딜? 점프 압박. 야, 칼대공 현재요? 하, 캔수. 큐랑 캔수 서로 할만해. 큐가 지성계문기가 좋아가지고 지성전 캔수랑 할만하거든요? 레드킥. 아, 이런 착하게 때렸다. 그럼 안되는데. 약발? 못 넘어가네요? 견제. 아, 따가 질러! 아, 저게.
구독 감사합니다.
나이스! 구독 감사합니다. 마무리죠. 야, 근데 캔수로 네미스 상대하기 어렵지 않니? 오, 잘해요. 나는 한 방만 때리면 되거든. 점프. 아이, 아파. 아, 못 때렸다. 때렸네요.
저게 사기라니까. 마무리. 어떻게 앤디를 요리할까? 앤디랑 큐가 서로 할만하긴 한데 왜 이렇게? 그래도 종합적인 평가를 보면은 앤디가 더 강캐죠. 앤디는 대놓고 강캐인데 큐는 아니잖아. Oh shit. 얘도 존나 니가 하는데요? 벌 받은 거야 임마. 이거나 드셔. 때리고 또 때려주고요. 안녕 켄스? 뛰어. 안 뛰어? 근데 지더라도 기 하나는 모아야지. 기 없으면은 네임리스가 켄스한테 할 게 없거든요? 어찌됐든 네임리스도 니가와에 좀 약하니까. 뛰어. 칼 대고 레드킥. 안 지르네? 질 것 같은데? 나도 이거 했는데. 칼 대고 해서 찔러. 아프지? 끝났죠? 왜 질렀지? 뭐 이거 아무리 봐도 좀 말이 안 되긴 해, 네임리스가. 쿠사나기 기 4개군. 그러면은 결과를 모르겠다. 현재야? 잘 막네? 이러면 결과 알죠? 내가 실수 안 하면은 상대방이 가드 안 하고 딴 거 눌렀어. 자, 서로 죽창이다. 성능은 내가 훨씬 더 좋지만. 아, 끝났어요. 가드 안 하고 뭐하냐? 지르는 것도 아니고 부르는 것도 아니고 뭐해? 찌르고. 아, 저게 안 맞아? 한 대만. 한 대. 아, 아파. 아, 죽었다. 다행이다. 실수? 내가 깨지는 건데 상대방이 실수했어요. 그럼 뭐 죽어야지. 그지? 저도 저런 고집 있어요. 이기던 지던 한 캐릭으로 한 게 어찌됐든 실력 향상에는 도움이 되거든요? 연습하는 거죠. 아프지? 다행이다. 근데 렉 때문에 보고 하는 게 존나 힘들어. 나이스. 추어퍼 간만에 질렀는데 안 통했네.
서로 죽창 대결. 막아봐봐. 못 막으니까 구르는 건데. 아, 망했다. 왜 안 때리냐? 일로와 임마. 그리고 막아볼래? 잘 막네요. 견제. 또 막아봐. 아, 막을 필요가 없다. 견제. 아, 아파요. 야, 나 때리자. 갱부야? 아, 잘한다. 이거는 못 막겠지? 어렵게 잘했으니까. 때려주고 올려주고 마무리 들어가야죠. 황물기. 일로와 임마. 레드킥 을 해야 되는데 뭔가 패턴이 있긴 한데 어설프지만. 아, 못 때렸다. 약손? 아이, 아파. 잘 막네. 못 막네. 마무리죠. 어떻게 해야 잘 이겼다고 소문이 날까? 그런 패턴 너무나 어설픈데요? 오, 일로와 임마. 그리고 막아봐봐. 못 막겠죠? 나도 어려워 이거 막기. 때려주고 올려주고. 자, 일단 빨피 상대방. 그리고 중단. 그리고 칼대공을 안하네요. 야, 그 와중에 침착한데. 아, 안돼요. 기는 거의 두개. 질러. 아프지? 약손? 아, 아파. 아, 게임 끝났죠. 어, 왜 안 맞아? 아, 실수 상대방. 안되죠. 끝! 이렇게 해서 10대 0으로 제가 이겼네요.